이 시간 찬양할 텐데 아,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에서 올해 초에 선물을 해왔습니다. 이 찬양이 우리 최병락 목사님 작사, 할렐루야. 이 전임 목사 후임 목사님들이 지금 후, 전임 목사님과 후임 목사가 작사 작곡에 빠졌어요 요즘에. 예, 저도 지금 작사 작곡 한 네 곡째. 우리 목사님도 지금 작사를 계속 하고 계시는데 어, 작곡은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찬양인도하고 김성민 목사님, 참 좋은 찬양입니다. 큰 산 옆에 여러분들 앞에 놓여 있는 그 엄청나게 걱정거리, 근심거리, 관계의 문제, 건강의 문제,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하는 찬양이에요. 여러분들 오늘 설교 말씀하고 같습니다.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큰 산이면 깎아주실 것이고, 광야에 길이 없으면 광야에 길을 내주실 것이고, 사막이면 강을 내주실 줄 믿습니다. 다 함께 일어나셔서 이 찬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, 이 찬양은 능력을 발휘해서 여러분들 선포하시면서 이 찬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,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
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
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. 다시 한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믿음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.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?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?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? 내가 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주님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?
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주님 앞에서 평지가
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니다. 진실로 너희에게,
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믿음 겨자씨 하나일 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.
다시 한번 진실로 너희에게,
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믿음 겨자씨 하나일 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.
큰 목소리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,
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, 산아 네가 무엇이냐, 내가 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주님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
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,
산아 내가 무엇이냐, 산아 내가 무엇이냐, 내가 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주님
가장 큰 목소리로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. 큰 산아,
큰 산아,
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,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면 그 믿음만큼 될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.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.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신 하나님, 큰 산을 깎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광야로 만들어 주옵소서. 그 광야에 또한 길을 내어 주옵소서. 그 사막에 강을 내어 주옵소서. 주여,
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주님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